대통령실 브리핑에서 짧게 지나갔지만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정부의 언론 광고 집행에 관한 매체 효율성 검토를 지시했다는 대목입니다.
문체부의 정부 광고 현황을 보고받은 이 대통령은 정부 광고 대상 매체의 효율성을 제고해야 할 때라면서 광고 매체를 시대에 맞게 재구성할 필요성을 검토해달라 요청했습니다.
분명 언론사에 민감할 주제인데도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은 해당 사안에 질의하지 않았는데요. 눈치 빠른 기자들은 큰일 났다 싶어 개인 대응보다 언론사 차원의 대응을 염두에 뒀을 거라 짐작합니다. 아직까지 이동형 TV에서 언급했을 뿐 언론이나 유튜브에서도 이슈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조용히 언론개혁은 실행되고 있습니다. 정부 출범 2달 남짓, 방송 3법, 브리핑룸 카메라 설치, 출입기자 추가, 정부 광고 집행, 이재명 정부답게 당장 할 수 있는 것 하나씩 실행하는 겁니다. 빛의 혁명이었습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